옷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
그 곰팡이들 펴 있어요.
진짜?
네, 진짜로.
점점 한계가 온다라고 생각이 들었고, 이게 먼지가 쌓일 수밖에 없단 말이야. 아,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. 여기 입주한 지도 벌써 일 년이 됐습니다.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재밌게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영상 컨텐츠 업로드 했던 것 같은데 정리를 좀 할 때가 왔어요. 현재 지금 신발도 너무 많이 구입을 했고 옷도 너무 많이 구입을 해서 관리를 못하고 있는 상태고, 옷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영어로는 드레스룸. <laughs> 여기 이제 저희 사무 공간인데 여기는 이제 나이키 위주의 신발이 다 있어요. 나이키, 뭐 조던, 뭐 콜라보레이션 제품들을 어, 슈브제에 넣어가지고 보관하고 있는데, 그리고 보면은 얘네들은 지금 들어갈 공간이 따로 없고 이래가지고 신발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안 신는 신발이나 아 이거는 뭐 스타일링용으로나 작업용으로나 안 쓸 것 같다, 이런 신발들이 이제는 좀 보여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판매를 해서 내 생각에는 진짜 하나의 비싼 내가 갖고 싶은 신발을 하나 사고 싶어요.
다 팔고 그 돈으로 하나 큰 거.
어, 티끌 모아 대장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해서 그것도 또 컨텐츠에 다뤄볼 건데, 그거는 또 이제 정리를 해서 판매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어 이제 이 편으로 넘어가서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지하에 있는 옷방 가보도록 합시다. 제가 뭐 나이키만 좋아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, 상단에는 부츠나 또 예전에 제가 workwear 패션을 되게 사랑해서 이런 워커 이런 거 굉장히 좋아했고, 그 다음에 뭐 더비슈즈나 구두, 뭐 페니로퍼, 뭐 닥터 마틴 이런 것들도 다 갖고 있거든요. 보면 다 신던 것들이에요. 명품도 있어요. <laughs> 명품 신발도 정말 뭐 일 년에 몇 번? 그냥 간혹? 왜냐면 요즘 신발 resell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명품이나 한정판 신발이나 다를 게 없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거는 뉴발란스인데 스톤아일랜드랑 콜라보한 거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제가 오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삼십만 원 중후반까지 떨어졌다가 구조돼 왔습니다. <laughs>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옷. 제가 분명히 저희 플리마켓 했잖아요. 그때 힘들었어요? 어땠어요?
근데 너무 재밌었죠. <laughs>
이때 거의 절반이 넘게 날아갔거든요.
진짜 텅텅 비었었잖아요. 한 사분의 일 남았었던 것 같았는데.
근데 플리마켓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반년이 되자마자 바로 쌓였습니다. 그래서 이번 연말에도 특이점이 없다고 하면은 아마 플리마켓을 다시 하지 않을까. 그럼 그때 꼭 와주세요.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. 네. 그래서 이렇게 뭐 셔츠나 자켓, 뭐 데님 팬츠 이렇게 컬러별로 소재별로 이렇게 놔뒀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엠에이원, 조금 더 부피가 있는 패딩류나 아우터류, 헤비 아우터 뭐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가장 큰 문제점은 제가 몰랐었는데 지하에다 옷을 보관하니까 이게 옷이 관리가 좀 힘들더라고요. 가장 문제점이 되는 게 뭐냐면은 이게 습기가 너무 많이 차서 얘가 되게 습기에 민감해요. 왜냐면 얘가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이름이 반지하 박영감이거든요. <laughs> 반지하에 그렇게 계속 산 게 거의 처음이죠.
네, 그렇죠. 처음 살아봤죠, 반지하에.
그거 어때, 그 습기가?
그냥 평범한 집들이랑 같은데 장마철에 모든 집들이 마찬가지겠지만 그 뭐 옷방 같은 곳에 이제 축축하게 옷에 곰팡이 지고 막 그럴 거예요. 옷 보관 잘못하면.
맞아요. 근데 그게 지하에서는 난리가 난다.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난리가 났습니다. 그래서 되게 이 제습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상태인데 제습기 <laughs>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<laughs>
저의 꿈과 희망입니다.
저도 광고를 받기 전에 검색을 해볼 거 아니에요? 이 제품이 어떤지. 근데 평판이 너무 좋더라고. 이제 엘지 휘센 제습기를 제가 광고를 받았고요. 그래가지고 이 제습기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옷 관리를 제습기로 보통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이 제습기의 특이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쭉 한번 둘러볼게요. 사실 뭐 이런 거, 특히 이런 게 장마철 되면은 이런 소재가 난리가 나요. 축축해집니다 진짜. 뭐 어, 어떤 느낌이야? 지하나 아니면은 또 자취방. 그 이게 또 자취방 중에서 지하 꼭 아니더라도 습기가 차는 곳이 있거든.
그 막 딱 들어가자마자 그 쿱쿱한 그 느낌이 있죠. 그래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습기를 제가 항상 사라고 말을 했었거든요, 여기 형한테.
아, 맞아요.
근데 이제 저희 지하 스튜디오 있잖아요. 거기도 작년 요맘때보다 이제 더 지나서 이제 여름철까지 다가오면 이제 엄청 꿉꿉해요. 그래서 방금 보여줬던 저런 천 같은 걸로 돼 있는 이제 장비 가방 같은 것들 보면 그 곰팡이들 펴 있어요.
진짜?
네, 진짜로. 그래서 저는 한 번씩 제가 물티슈로 닦았어요.
오, 자네 일 역시 잘하는구만.
<laughs>
<laughs> 가장 포인트가 이 물통 비움. 저도 맨 처음에 제습기를 쓰고 가장 놀란 점이, 아니 물이 엄청 많이 쌓이는 거야. 아, 이 정도로 습했구나. 그러니까 내가 그냥 뭐 아무렇지 않겠지 라고 그냥 간과했던 부분이 이 물통으로 보여집니다. 근데 이 물통이 이렇게 외부에 노출되어 있는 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어느 정도 물이 찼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물통 비움 시스템으로 좀 더 스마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투명한 물통이 바로 보일 수 있게 외부 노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직관적으로 물이 얼마나 차는지 볼 수 있고, 국내 시판 중인 동급 제습기 중에 이게 국내 최대 효율인 제습기라고 합니다. 하루 동안 물이 얼마나 차는지 궁금해서 제가 하루 동안 영상 촬영을 해봤습니다. 이건 뭐야? 오십 퍼센트는?
그게 지금 오십 도로 설정하겠다. 이 공간을 습도 오십으로 맞춰가지고 그렇게 돌리겠다라는 것 같고요.
써본 입장으로서 몇 프로가 좋아?
저는 일단 빨래하거나 그냥 옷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들어가 있는 곳이 아니니까 그냥 최저로 해놓거든요. 그럼 제일 아래까지 하면 몇인지 한번 해보실래요?
오, 삼십까지 되네.
너 그럼 제일 밑으로 내려놔?
네.
네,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. 운전 모드를 하시면 여러 가지 기능을 볼 수 있는데요. 스마트 제습, 기본적인 모드죠. 쾌속 제습, 아 빨리 제습해라, 그냥 모르겠고 빨리 해주세요, 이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저소음 제습, 이게 진짜 좋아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가정에서 사용을 하신다면은 이 부분을 되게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풍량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약풍, 갱풍 이런 식으로 일단 약풍으로 해놓을게요. 그리고 유브이 나노 기능인데 바람이 나오는 팬을 깨끗하게 살균을 해줍니다. 유해균과 바이러스가 신경 쓸 수도 있는데 이 부분은 내부 위생도 신경을 쓴 부분이라 유브이 나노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도 띵큐 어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설정을 좀 더 세부화해서 할 수 있고요. 이제 여기는 안경, 선글라스, 그리고 또 모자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. 여기 부분도 이제는 포화가 돼서 밑으로 내려왔어요. 이제 창고형 드레스룸도 점점 한계가 온다 라고 생각이 들었고, 예, 이런 거 뭐 안경 케이스인데 이런 걸 여러 개 구비해 놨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수납해서 캐리어에 들고 다니거든요. 그리고 저희 이제 창고에 오면은 옷도 아니고 신발도 아니고 가장 갖고 싶어 하는 게 있어요, 사람들이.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뜬금없이 얘가 왜 있냐. 굉장히 귀여운 친구인데, 안녕하세요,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. 안녕하세요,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. 조대구알. <laughs> 이걸 가장 탐내합니다. 어, 귀여운 녀석이고. 제가 진짜 이, 이런 거를 보면은 조금 그런데 솔 같은 거를 좀 털어줘야 되거든요. 이게 먼지가 쌓일 수밖에 없단 말이야. 아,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하고 있어. 아예. 진짜 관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걸 아예 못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이제 젠테스토어 통해서 구입했던 질샌더 되게 볼드한데 되게 무거워요. 그래서 사실 편하게 신기는 어렵고 그냥 진짜 패션화, 그냥 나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나는 이런 느낌을 좋아한다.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가격대가 좀 있어요. 그리고 요거 앤더슨벨이랑 레드윙이랑 콜라보를 했습니다. 아, 레드윙 하면은 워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눈알 뒤집히는 브랜드거든요. 정말 스테디에다가 가격대는 있지만 굉장히 상징성이 있는 워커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 느낌에 맞게 뭐 스마일 표시나 이런 부자재 통해서 캐주얼하게 풀어낸 콜라보라서 되게 멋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건 구독자분한테 구매했던 어, 맥스 구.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스티커. <laughs>
<laughs> 아, 맞아. 니드킨 어. 그분이 넣어주셨었지.
구독자분이 같이 줬어요. 그래서 니드킹이랑 여기 반대편에는 니드퀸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겨울님 나이키 신발 중에 진짜 찐템 없을까요? 진짜 간지 없을까요? 라고 했을 때 정말 못생겼는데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 샥스 모델. 진짜 힙쟁이다 이거 신으면. 사십 대 형들이 야 저놈 새끼 봐라 이러면서 이런 신발.
아, 요즘에 내가 가장 제일 많이 신는 신발이 뭐예요? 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펑체낭이에요. 이게 컨버스 펑체낭이 무거워요. 근데 이게 중독성이 있어. 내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shape top이라서 이 컬러 진짜 만족하며 신었고, 그리고 이거.
어, 뭐야, 지금도 펑체낭이에요?
아, 근데 펑체낭이 자꾸 손이 가. 이런 펑체낭이 이런 식으로 신발 하나를 잘라가지고 두 개를 합친 것 같이 되어 있단 말이야. 여기다 잘라서 붙여놓은 것처럼 이렇게. 그래서 진짜 매력적인 신발.
저기 저건 다 빈 박스예요, 형? 아니면 다 들어있는 거예요?
이거는 다 빈 박스. 네, 제가 박스를 또 버릴 수 없잖아요. 또 이제 신발 좋아하시는 분들 박스 못 버린다고. 그래서 한켠에 이렇게 박스 모아놨는데 이런 것도 보면 되게 기분 좋아. 여기는 뭐 되게 그냥 뭐 액세서리나 뭐 니트 이런 거 소량 보관을 하고 있고요. 아, 그리고 이거 아니, 아직 까지도 못했어요.
아, 주주들과 함께 샀던?
네, 그쵸. 여기서 까겠습니다.
지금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형 모르죠?
이게 삼백인가? 그 정도까지 갔다가 다시 원래대로 귀신같이 돌아왔어요. <laughs> 아, 영롱합니다, 이거는. 진짜 잘 나왔어. 홀리 맨! 아, 진짜 개 이쁘긴 개 이쁘다. 색조합이나 이 스우시 반대로 되어 있는 거, 그리고 트래비스 스캇이랑 콜라보 했다는 느낌. 에휴, 위로 갖고 가야지. 신발 제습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위쪽으로 올라왔고요. 보시면 운전모드에서 집중건조라는 게 있습니다. 여름철이나 장마철에 신발도 제습에 굉장히 취약하기 때문에 좀 한정판 신발이나 되게 고가의 신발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이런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 좋거든요. 이거 열고 뒷부분에 연결을 해주고 빼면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 호스가 나오는데 이런 걸 좀 신발에다가 넣어서 제습을 관리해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. 발에 땀이 많이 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기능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 이런 이제 틈새로 활용할 수 있는 부품도 있으니까요. 높은 습도를 이런 집중 케어로 잡아줄 수 있다는 점, 이런 부분도 좀 신경을 쓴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엘지 휘센 제습기와 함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지하 옷방과 여름철 장마를 대비한 관리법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또 보고 싶은 거나 궁금한 또 컨텐츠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